주요 이슈를 살펴보는 소셜브리핑, 크리스천을 위한 세상 보기입니다. 다주택자들의 세금과 대출 규제가 완화됩니다. 정부는 다주택자를 대상으로 세제와 대출 규제를 풀고 임대사업자를 지원하는 등 부동산 규제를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다주택자 대상 취득세 중과세율을 완화하고 양도소득세 중과 배제 조치도 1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육아휴직자 4명 가운데 1명이 아빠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육아휴직을 시작한 사람은 2020년보다 1% 증가한 약 17만 4천 명으로 이 가운데 남성 육아휴직자 비율은 약 24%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다만 70% 이상이 대기업 직원이었고 소규모 기업 종사자는 육아휴직을 활용하지 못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내년부터 성탄절과 석가탄신일도 대체 공휴일로 확대됩니다. 추경호 부총리는 대체 공휴일 적용 대상에 석가탄신일과 성탄절을 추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2023년부터 실시할 경우 내년 공휴일은 13일에서 15일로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부터 잘못 송금한 돈을 최대 5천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예금보험공사는 제도 지원 금액의 상한을 1천만 원에서 5천만 원으로 확대했다고 밝혔습니다. 착오 송금을 한 경우 송금할 때 이용한 금융회사를 통해 반환을 먼저 요청해야 하며 요청이 거절됐을 경우 착오 송금 반환 지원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셜브리핑 크리스천 위한 세상 보기였습니다.